선배 일 분만.
일 분만.
트럼프는 왜 느닷없이 관세 이십오 퍼센트 카드를 던졌을까요?
그러니까요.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충격적인 폭탄 같은 선언을 에스엔에스로 내놨어요. 어? 자동차에 한국 이십오 퍼센트로 올려서 관세 또 매긴다. 이거 예전에 들었던 엄포고 겨우겨우 협상해서 잘 어, 타협된 줄 알았는데 이거 갑자기 이십오 퍼센트 나와서 깜짝 놀랐는데 음, 일단 엄포예요. 엄포인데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첫째는 너희 대한민국 우리한테 어, 한 일 년에 이백억 부실 돈 넣기로 한 거 확실히 넣어라. 이번에 지금 지방 저 중간 선거도 있고 중간 선거에서 꼭 이겨야 되는데 어? 네 대한민국이 안 넣을 것 같아 보니까 국회에서도 무슨 특별법인지 비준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좀 늦추는 것 같고, 둘째, 그 팩트시트에 환율 때문에 좀 문제가 생기면, 그러니까 환율이 우리가 지금 너무 높아서 원화 부담으로 커지잖아. 이런 일이 생기면 좀 깎아줄 수 있는 것 같은 조항이 있었다 그래요. 근데 그 조항 때문에 한국 정부에서 어, 좀 깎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런 취지의 얘기가 가니까 안 돼. 빨리빨리 국회에서도 처리하고 이백억 불 빨리 넣어. 이백억 불 난 받아야 돼. 그렇게 엄포로 한번 세게 놓은 것 같고, 둘째는 어, 소위 그 손현보 목사라든지 쿠팡이라든지 이런 미국 이 현 정부 공화당 정부가 보기에 되게 민감한 사안에 대해서 어, 지금 대한민국 정부나 수사기관이 우리가 보기엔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라는 신호도 강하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과연 미국 정부와 우리 정부의 그런 신호 보내는 게 맞느냐 그러냐, 그거는 별로로 치고 현실적으로 그런 우리 기독교 문제, 기독교계 문제나 쿠팡 문제에 대해서도 트럼프와 이 미국 정부가 굉장히 유심히 보고 있다. 실용적, 현실적 노선 면에서 이거 우리가 분명히 어, 귀 기울여서 들어야 될 대목 같습니다.